앞으로 계속 좋아지겠다라는 그런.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와이팜이고요. 종목 코드는 332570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8월 30일 오전 11시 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와이팜 오늘 굉장히 강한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8% 이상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최근에 이제 9,000원 라인 잘 지켜주다가 시장 무너지게 되면서 같이 무너져 버려가지고 이 기존의 지지 라인을 깨버렸었어요. 그렇게 되면서 많이 빠졌었는데 최근에 갑자기 바닥권에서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거래 터지면서 윗꼬리 길게 달고서 빠져버리는 요런 흐름이 나오고 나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죠. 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 지난번에 1년짜리 보호예수 기간이 끝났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상장 후 1년 해가지고 2020년 7월 31일에 상장을 했었기 때문에 8월달에 8월 2일 뭐 이렇게 돼가지고 보호예수가 풀린 그런 부분이 있는데, 요 90만 주, 요 물량이 바로 안 나왔었어요. 왜냐면 또 주가도 많이 빠져 있고 하다 보니까 안 나왔던 것 같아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때 이게 이번에 아마 쏟아졌을 가능성이 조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90만 주 이상으로 지금까지 거의 뭐 거래량 터진 적이 없었죠. 이렇게 많이 터졌을 때도 62만 주고, 이번에 많이 터졌을 때, 바닥권에서 많이 터졌을 때가 100만 주 이상 이렇게 터진 부분이 있는데, 물론 다 나오진 않았어도 어느 정도 좀 많이 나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매매 동향 보시게 되면은 이제 8월 25일, 6일, 26일 때 기관의 매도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특히나 금융투자 쪽에서 73만 주나 나왔습니다. 요 물량들 안에 보호예수가 좀 섞여 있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이런 overhang 이슈를 좀 해소를 하게 되면서, 그러니까 좀 나올 수 있는 잠재적 물량을 다 해소를 하게 되면서 좀 상승이 나와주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 매매 동향 보시게 되면 기관 쪽 계속 매도가 나가고 있습니다. 그 전부터 계속 매도가 나가고 있었어요. 이렇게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이 8월 2일 이후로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보호예수 물량들이 조금 섞여 있지 않을까. 이 8월 2일부터 풀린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좀 섞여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인데, 그러면서 최근에 거량 터지면서 금융투자 쪽 물량이 갑자기 70만 주 이상이나 나왔는데, 이 부분에서 보호예수 물량 다 나오지 않았나, 1년짜리 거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최근에 외국인 매수도 같이 받쳐주면서 개인들은 계속 매수 들어오고 있고 하면서 올라와 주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오늘 건 아니고 며칠 됐는데, 자, 와이팜 리포트가 나왔죠. 5G 출시 본격화로 실적 회복 시작. 그렇게 되면서 좀 좋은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5G 출시 본격화로 실적 회복 사이클이 시작됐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삼성전자 중저가 스마트폰의 PAM 요것을 납품하는 이 무선주파수 RF 관련 시스템 반도체 업체가 이 와이팜입니다. 그래서 이 PAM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동통신용 단말기 송신부의 미약한 신호를 증폭해 안테나를 기지국까지 송출하는 전력 증폭 역할을 하는 부품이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 중저가 스마트폰에 요게 PAM이 들어가게 되면서 이제 요거가 많이 팔리거나 요거가 출시하게 되거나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것을 납품하는 와이팜에서는 굉장히 수혜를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난해에는 코로나19 영향으로 고객사 출하량이 둔화되면서 물량이 급감했었고, 올해 상반기에는 반도체 공급 부족 영향으로 중저가 5G 스마트폰 출시가 지연되면서 타격을 받아서 실적이 부진했었는데 3분기부터 이익 turnaround 사이클이 시작될 전망. 그래서 이 와이팜의 PA 모듈을 탑재한 삼성전자 주요 5G 중저가 스마트폰이 9월부터 출시가 본격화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제 9월부터 어느 정도 출시되게 되고, 이게 또 잘 팔리게 되면 추가적으로 이 와이팜의 이런 PA 모듈 매출이 좀 더 증가하겠고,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실적이 turnaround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참고로 5G 스마트폰에서는 4G 대비 PA 모듈이 2배 증가한 대당 4개에서 5개가 탑재돼 과거 대비로도 실적이 빠르게 증가할 것. 그래서 5G가 이제 4G 대비 두 배로 이제 매출을 견인을 할 수가 있는 분위기죠. 그래서 실적 회복 사이클은 내년에도 지속될 전망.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좋아지겠다라는 그런 부분이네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닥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valuation은 내년 주가 수익 비율 PER 기준으로 해가지고 17.2배로 글로벌 업체들이랑 유사한 수준인데, 향후 중국 진출까지 가시화되게 되면은 추가 확대가 가능하다는 점. 좋은 얘기 나오게 되면서 바닥권에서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내려왔었어요. 8,000원대까지. 8,000원까지도 깼었는데 다시 어느 정도 뭔가 물량을 해소를 하고 나서 21선 부분까지 현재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이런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보여요. 그래서 일단은 61선 넘기게 되면서 다시 9,000원대 이상으로 올라와 주는 게 1차적인 목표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봉상 이제 바닥 찍고서 올라오는 부분이죠. 이렇게 바닥 찍고서 올라와 주고 있고, 어느 정도 이제 추세가 계속 내려오던 부분에서 지난번에 한번 다시 꺾어줄까 싶었는데 결국엔 제대로 안착하지 못하고 시장까지 빠지게 되면서 많이 흘러내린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올라와 주면서 대략적으로 9,200원대까지 오게 되면은, 요 구간까지 오게 되면은 좀 내려오던 추세를 완전히 꺾어주면서 다시 올라가는 이런 우상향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월봉을 보도록 할게요. 월봉상 이번 달 굉장히 많이 힘들었죠. 8월달 시장 많이 좋지 않게 되면서 많이 빠졌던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랬다가 다시 밑꼬리 달고서 쭉쭉쭉 올라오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이제 월봉 같은 경우에 내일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마무리를 봐야 될 텐데, 내일까지 해가지고 9,000원대까지 다시 올라와 주는 것도 가능해 보여요. 일단 현재 상당히 강하게 강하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좀 물량 해소를 시킨 것 같아 보여요. 그래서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늘었죠. 거래량이 많이 늘었습니다. 이날 이후로 8월 26일 이후로 굉장히 물량들이 뭔가 많이 풀렸나 싶은 생각이 들죠. 그 전에 거래량은 엄청나게 안 붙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많이 붙고 있다. 이런 부분에서 좀 거래가 활성화되게 되면서 주가도 같이 오를 수 있는 그럴 가능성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9,000원대 이상으로 빨리 회복을 해줘야 지금 내려오는 추세 꺾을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와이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검색을 하셔서 상단에 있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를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홈페이지가 나와 있죠. 여기서 2021 무료 추천 종목 메뉴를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장 시작 전부터 장전 브리핑을 미리 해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공지사항 꼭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고, 이런 식으로 장전 미국 증시, 전날 미국 증시 이런 현황 등, 그리고 국내 증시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그런 얘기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장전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장이 시작되게 되는 9시, 장 시작되는 9시가 되게 되면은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단타 종목으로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이런 식으로 매수가랑 1차 목표가, 손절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나가고 있는데 이런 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AP테마주 검색기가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버전과 PC 버전이 있는데 이 테마주에 대해서 굉장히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테마주 매매하시는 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될 거고요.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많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